중학교 2학년 금성 2과 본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제목은 The Green News고요. 우리가 직역을 해보면 뭐 초록 뉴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우리가 보통 이 초록이라는 뜻은 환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환경 뉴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부 내용은 황사와 관련된 환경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글입니다. 이과의 본문입니다. The Green News. Many people are wearing masks. 자, 많은 사람들이 현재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So that 하면은 뭐뭐 하도록, 뭐뭐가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런 뜻이었잖아요. They can keep away from an unwelcome guest in the spring, yellow dust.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그들이 keep away from 하면은 뭐뭐를 멀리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봄에 오는 an unwelcome guest, 우리가 환영받지 못한 손님을 말하는 거고요. 그 환영받지 못하는 손님이 바로 yellow dust, 황사가 되겠죠. 그래서 황사라고 하는 봄에 오는 환영받지 못하는 손님을 멀리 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every year, 매년마다 우리가 there is, there are 하면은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지금 there is가 쓰인 것으로 봐서 뒤에는 단수 명사가 주어로서 오겠죠. 그래서 widespread yellow dust in Korea 라고 했는데요. 한국에 널리 퍼진 황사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widespread는 널리 퍼진이라는 형용사, 지금 과거분사 형용사로서 yellow dust를 꾸며주고 있고요. 그리고 dust는 입자가 너무나 작아서 셀 수 없는 물질 명사잖아요. 그래서 yellow dust와 is, 주어와 동사, 수일치까지 함께 신경을 써주었습니다. Many people become sick. 많은 사람들이 아파집니다. 아프게 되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의 become은 이 형식 상태 변화 동사예요. 그래서 뒤에는 형용사를 가지고 와야 되죠. 그래서 이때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동사들 뭐 become이나 get, grow, turn 이런 동사들이 있을 수 있을 거고요. 이때의 sick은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프게 됩니다. 아파졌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 yellow dust hurts their eyes and throat. 자, 우리가 yellow dust는 황사잖아요. 황사 역시 셀 수 없는 주어이므로 이 명사를 주어 단수로 받아서 hurts에 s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 황사가 아프게 한다. 그들의 눈과 목을 아프게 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Because는 접속사로서 주어, 동사가 사용이 되었고요. 이때인 전치사인 because of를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주어 동사의 수일치까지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페이지에서는 메인 문법이었던 so that 구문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Why does the yellow dust come about? 자, 우리가 come about 하면은 나타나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황사가 나타나는 걸까요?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의문문을 만들었으므로 does 라는 조동사가 앞에 왔고요. Is there any way to stop the yellow dust? 우리가 there is 구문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을 했잖아요. 뭐뭐가 있다. 그런데 의문문을 만들려고 하니까 비동사인 is가 앞으로 왔겠죠. 그리고 any way to stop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to stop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황사를 막을 방법. 그래서 이 to stop이 any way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황사를 막을 수 있을 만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연결해 보시면 될 거고요. 주어가 any way 단수니까 동사도 is 단수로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답 yes there is 에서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가끔씩 is there 혹은 are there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답을 어떻게 연결하느냐도 중요할 수 있는데 there is로 물어봤을 때 there is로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take a look at. 우리가 take a look at 하면은 뭐뭐를 뭐 살펴보자 이런 뜻이죠. The causes of and the solutions to the problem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이 the causes of와 the solutions to가 바로 다 the problem에 이제 속해 있어요. 해석을 해보면 문제에 대한 원인들 그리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of the yellow dust. 자, 이 황사의 문제에 대한 원인들과 그리고 해결책들을 우리가 살펴봅시다 라는 의미일 거예요. Through the work of some volunteers. 자, through는 뭐뭐를 통해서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몇몇의 자원봉사자들의 일들을 통해서 살펴보자 라는 의미일 겁니다. 그리고 이 some volunteers, 이 몇몇의 자원봉사자들은요. In 강수성 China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강수성이라는 게 우리 간수성이라는 중국의 성, 지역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서 아, 자원봉사자들이 일하고 있구나. 그 사람들의 일을 통해서 이 황사의 원인과 해결책들을 알아보자 라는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주요 문법은 일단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anyway를 꾸며주는 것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원봉사자의 이름은 리나입니다. 리나는 16, 16살이고요. A middle school student, 해서 중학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A long time ago, 오래전에 this place was a big forest. 그래서 이 장소는 큰 숲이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But people began to cut down trees. 자, 우리가 사람들이 나무를 자르는 것을 시작했다라는 의미이죠. 이때의 begin은 뒤에 to부정사 혹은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입니다. 그러므로 began cutting down trees라고 해도 괜찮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나무를 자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So that 붙어 있고요. They could build cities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때 so that은 뭐뭐 할 수 있도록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들이 도시를 지을 수 있도록 나무를 자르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so that 뒤에 주어 동사 부분을 다양하게 변형을 시켜줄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in order that they could build cities 괜찮을 거고요. 지금 주절의 주어인 people과 that 이하의 주어인 they가 같은 사람이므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도 응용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in order to build cities 혹은 so as to build cities, to build cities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that 이하의 동사를 보시면 지금 could라는 조동사의 과거 시제가 쓰였어요. 메인절에 began이라는 동사의 과거 시제가 쓰였으므로 이 동사의 시제 또한 일치를 시켜주었습니다. As time passed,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라는 말이고요. 이때 as라는 접속사는 뭐뭐 하면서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as라는 접속사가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때문에, 뭐뭐 하다시피 라는 뜻의 다양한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The forest lost many trees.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숲이 많은 나무들을 잃었다, 잃어버렸다 라는 뜻이고요. Lost는 lose라는 동사의 과거 시제죠. Finally, 마침내 the forest became a desert. 자, 그 숲이 무엇이 되었냐면 사막이 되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become 동사 뒤에 보어로서 명사가 왔습니다. become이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이겠죠. And the desert became bigger and bigger. 그리고 그 사막이 점점 커지게 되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때 이 desert, 이 사막이라는 스펠링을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이 s가 하나가 있을 때는 desert, 사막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s가 두 개 있을 때는 dessert에서 후식이란 뜻이잖아요. 전혀 상관이 없는 단어처럼 보이지만 이 단어의 영영풀이와 그리고 dessert라는 단어의 영영풀이가 섞여서 함께 본문에 연결되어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ecame bigger and bigger 하면요. become 다음에 보어로서 형용사가 나온 이런 문장이 되겠죠. 이 페이지에서의 메인 문법은 바로 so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어지는 so that 구문이 되겠습니다. Now, when the spring brings strong winds from the west. 자, 이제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이니까요. 봄이 강한 바람을 데리고 오는 거죠. 그런데 어디서부터 데리고 오느냐? 서쪽에서부터 강한 바람을 데리고 올 때입니다. The yellow dust spreads. 그래서 황사가 퍼지게 된다. 지금 보시면 이 spring도 단수 주어니까 brings의 s, 단수 동사 잘 들어갔고요. Yellow dust 단수 주어니까 spreads, s 단수 동사도 잘 들어갔습니다.
In the past, 과거에 most people did not know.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서 most는 대부분의 란 뜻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did not know, 알지 못했습니다. How to stop the yellow dust problem. 그래서 how to stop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멈춰야 할지를 몰랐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때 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로서 사용이 되었으므로 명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부분을 how they should stop 해서 how 다음에 주어 그리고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변형도 가능하겠죠. Now many volunteers. 자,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plant가 동사입니다. Plant trees, 나무를 심습니다. 그런데 무엇 하기 위해서 심느냐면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무를 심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때 to solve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메인 문법 중에 하나가 so that 구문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so that 구문으로 다시 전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꿔보면 many volunteers plant trees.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나무를 심습니다. So that they can solve this problem. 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이 페이지에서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how to stop 이 구문과요. 그다음에 to solve this problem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so that 구문으로 연결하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원봉사자는 민수입니다. 민수.